고린도교회에 대한 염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고린도 교인들은 거짓 사도들의 말을 듣고 바울을 불신하고 그의 사도권을 부정했다. 그래서 바울은 안타까운 심정으로 어리석은 짓인 줄 알면서 자기 자신을 자랑했다.
Поїхали.
바울은 자신이 보잘것없는 사람이지만 지극히 큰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않다고 한다. 사실 바울은 모든 사도들과 더없이 친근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으며 얼마든지 그들을 자기보다 월등하게 치켜 세울 각오가 되어 있는 사람이다. 바울은 고린도를 세 번째로 방문할 계획이 있음을 밝힌다. 방문 목적은 거짓 교사들을 처벌함으로써 고린도 교인들의 믿음을 지키고 참다운 사랑의 교제를 회복토록 하기 위함이다. 여기서 우리는 복음사역자들의 일차적인 관심은 자기 양들의 영혼 문제가 되어야 하며 주의 종들은 신자들에 대해 끝까지 책임지려는 자세를 견지해야 한다는 점을 깨달을 수 있다. 고린도 교회의 거짓 사도들은 바울이 교회에서 생활비 보조를 받지 않고 자급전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술수이며 예루살렘 성도들을 위한 구제, 헌금의 착복 등을 통해서 교인들의 재물을 탈취한다고 주장한다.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이 베푼 여러 혜택과 은혜를 받았지만 이제 와서는 거짓 사도들의 중상모략을 시인하고 있다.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짐이 되지 않기 위하여 자급전도의 원칙을 끝까지 고수하였다. 이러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인들이 기껏 한다는 짓들은 바울에게 조소를 퍼붓는 것이었으니 그들의 어리석은 교만을 들어 그들을 호되게 꾸짖는다. 바울이 그들에게 돈을 받지 않은 이유는 그가 그들의 재물이 아닌 그들 자신을 구했기 때문이고 그가 그들을 아버지의 입장에서 다루고 싶어 했기 때문이다. 자기 양떼로부터 이득을 추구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구원을 추구하는 것이 참되고 정직한 목회자의 임무이자 사명이다. 교회는 교인들로부터 돈을 긁어모으는 것이 아니다. 교회가 이윤 추구 장소로 타락하면 큰 일이다. 바울은 영적 아버지로서 자녀들을 사랑해주고 자신을 희생하고 있다. 이때까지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의 덕을 세우기 위해 노력하였다. 바울은 다시 고린도 교회의 방문을 앞두고 교인들이 자신의 죄를 발견하고 회개하기를 원하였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참으로 사랑하였다. 그러기에 진심으로 회개하기를 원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의 재정적인 도움을 받는 것보다 오히려 그들이 이러한 잘못을 뉘우치고 새생활하기를 원하였다.